30년을 키운 기업이 세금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상속세와 증여세, 준비하지 않으면 당신의 기업도 예외가 아닙니다. 어느 중견 제조업체의 이야기입니다. 경기도에 본사를 두고 150여 명의 직원을 둔 이 회사는 창업주가 30년간 안정적으로 경영해오며 연매출 300억 원을 달성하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창업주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승계 준비 없이 경영권이 2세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상속세였습니다. 비상장 주식과 부동산으로 구성된 기업 자산의 평가액이 400억 원을 넘으면서 약 100억 원의 상속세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유동성 자산은 20억도 채 되지 않아 세금 납부를 위해 운전자금을 소진하고 주요 부동산까지 매각하면서 경영 악화가 시작됐습니다. 몇 년 뒤 이 기업은 경쟁사의 헐값에 매각되고 말았습니다. 이 기업이 무너진 이유는 단순히 세금 부담 때문만이 아닙니다. 상속세 과세 표준에 대한 이해 부족, 비상장 주식 평가액 증가 대비 미흡, 사전 증여나 우회 전략 부재, 가업상속공제 요건 미충족, 그리고 무엇보다 은퇴 설계를 미룬 것이 결정적 원인이었습니다. 경영자 은퇴 이후의 가장 큰 리스크는 바로 준비되지 않은 세금입니다. 특히 상속세, 증여세는 기업 존속의 문턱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절세를 넘어 후계구도, 자산구조, 지분 분산, 가업상속 전략 등을 함께 준비해야만 내 기업을 다음 세대로 안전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나중은 없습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누구에게도 넘겨줄 수 없습니다. 지금 무료로 진단 체크리스트를 받아보세요.